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Here is England, London, yeah, maybe Lambeth Bridge. 어제 아침에도 이것을 걸어서 지나갔습니다만도, 오늘은 지금 이곳에 노숙인 shelter 아침 식사를 하고 오후 3시에 비행기를 타고 베를린으로 가기 위하여 지금 출국 준비를 하기 위하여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특별히요, 햇빛, 야, God bless you, brother. 야, 예, 버스가 다니네요, 다리 위에. God bless you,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예. 특별히, 예, 아침에 오늘은 햇빛을 보게 되네요. 영국은 뭐, 3, 4월까지 이렇대요. 늘 하늘에 구름이 껴있고, 뭐, 가랑비가 부슬부슬 거의 뭐 매일 내려다시피 했는데, 어제도 날이 흐렸고, 예, 가랑비가 부슬부슬, 예, 거의 하루 종일 오다시피 했는데, 오늘은 저 아침에 화창한 햇빛을 보아서, 그 지금 햇빛 보아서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제 뒤에 햇빛이 비치죠. 정말 영국 겨울에는 햇빛 보기가 쉽지 않아요. 예, 밴쿠버도 그렇고 시애틀도 그러더니, 예, 영국도 예, 뭐야, 예, 대서양, 예, 뭐, 거점, 예, 바다 중앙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늘 날이 흐리고 구름이 많이 껴있습니다. 겨울에는. 여름에는 햇빛이 강해서 바다에서 일어나는 수분기를 끌어당겨 하늘에 구름을 만드는데, 겨울은 기후가 약하고 햇빛이 열이 약해서 이 수분들이 하늘로 올라가 구름이 되지 않냐고 거의 막 이 육지 내지 이 낮은 하늘에 뭉쳐있기 때문에 늘 구름이 껴있는 하늘이 되고 가랑비가 또 내리는 그런 겨울 날씨가 됩니다. 뭐 3, 4월 그냥 봄철까지 그렇다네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겨울철에는 이 런던, 영국, 유럽 지역은 좀 피해야 되겠다, 그런 걸 이번에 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어제 비가 와가지고 오늘 날이 맑죠. 이것은 저 위에 보이는 것이 저기도 어제 저녁에 건넜습니다만 웨스트민스터 브릿지가 되겠고, 아마 런던교가 또 크죠. 아마 여기서 다리를 몇 개 한 서너 개는 거쳐 올라가야 런던교가 저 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침에 해가 맑죠. Hello, God bless you. Yeah, good morning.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런던 대교가 지금 런던 다리를 걸어서 지나가고 중앙에서 지금 햇빛이 떴기 때문에 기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할렐루야. Good morning. God bless you. God made you. 야, 지나가는 사람이 간혹 있군요. 예.
런던, 아마 램스 브릿지인가요? 그래요. 저 위에는 웨스트민스터 브릿지, 또 저 한 서너 개 지나가면은 런던 대교가 나옵니다만 여기는 아마 램스 브릿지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어제는 버스도 스톱했고 지하철도 스톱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버스가 보이네요. 예, 오늘 저 빨간 차가 지금 오고 있죠. 어제는 빨간 차가 완전히 스톱돼 가지고 어제는 뭐 하루 종일 저 옥스포드 스트리트 스테이션까지 걸어갔다가 걸어와서 어제는 2만 보, 약 2만 5천 보를 걸었습니다만 오늘은 예, 이렇게 버스가 다니네요. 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람은 없네요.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God bless you, God made you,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예, 아멘, 아멘. 램스교, 할렐루야, 할렐루야. 햇빛이 오늘은 예, 짱짱 나서 예, 햇빛이 예, 하나님께 이렇게 오늘 화창한 햇빛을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예, 햇빛이 짱짱이 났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아.
예슈아 하마시아.
예, 햇빛이 햇빛 보기가 힘들어요, 여기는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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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